바빠서 못 챙겨보셨던 분들 주목. 어제 하루 뉴스와 이슈를 다 모아왔습니다. 놓치면 손해. 어제의 핵심 정리, 정치. 첫 번째, 김문수와 한덕수 단일화 회동 빈손 종료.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와 무소속 한덕수 예비후보의 단일화 회동이 성과 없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두 번째, 권영세 당주도 단일화 뭐든 책임지겠다. 국민의힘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단일화 성사를 위해 당이 주도적으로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국힘 당원 팔십삼 퍼센트 단일화 필요 권성동 단식 돌입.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가 단일화를 촉구하며 단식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네 번째, 김문수와 한덕수 담판 주목 단일화 압박 가속화. 국민의힘이 당원 여론조사를 통해 단일화 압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김정은 더 많은 포탄 생산에 무장 전력 확대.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군수공장을 방문해 무장 전력 확대를 지시했습니다. 여섯 번째, 이재명 일하는 어르신 국민연금 감액 개선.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어르신들의 국민연금 감액 문제를 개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일곱 번째, 민주조희대 자진사퇴 촉구 사법부 신뢰 파탄. 더불어민주당이 조희대 대법원장의 자진사퇴를 촉구하며 사법부 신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여덟 번째, 이재명 경제오단체장과 간담회 경제행보 강화. 이재명 후보가 경제오단체장과의 간담회를 통해 경제행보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김문수 일주일 각자 선거운동 후 단일화하자. 김문수 후보가 한덕수 예비후보에게 일주일간 각자 선거운동 후 단일화를 제안했습니다. 열 번째, 한덕수 배우자 무속 논란 박지원 고소하라. 한덕수 예비후보의 배우자에 대한 무속 논란이 제기되며 정치권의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